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오랜 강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강의를 하고 있고요. 경험 많은 의사가 오진할 확률이 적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제가 바로 그 의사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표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문서 보이시죠? 건축물 유지 관리 상태 조사서라고 이 표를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표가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 표 만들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복잡한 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표를 만들 때 우선은 줄수, 칸수를 갖다가 한번 여러분들이 세 봐야 합니다. 그죠? 줄이 몇 개고 갠지를 갖다가 이렇게 세 봐야겠죠. 자, 우선은 줄수, 칸수를 갖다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줄수, 표를 만들 때는요, 줄수, 칸수를 갖다가 많은 걸로 세시면 됩니다. 많은 거. 자, 그래서 줄수와 칸수가 많은 걸로 세주셔라. 자, 그래서 줄이 몇 줄인지 세볼게요. 한 줄, 여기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11줄, 12줄, 13, 14, 15, 그죠? 16, 17, 18, 19, 20, 21줄. 자, 줄은 21줄, 그죠? 자, 21줄, 칸은, 자, 칸도 가장 많은 걸로 세볼게요. 자, 우선은 잠깐만요. 여러분들 여기 좀 쭉 깔끔하게 이렇게 지워놓고 칸을 세볼게요. 칸도 가장 많은 칸. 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은 칸으로 세면 우선은 한 칸, 두 칸, 여기 세 칸, 여기 네 칸 있고 네 칸, 그 다음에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다섯 칸이 가장 많은 칸이겠죠, 여러분들. 다섯 칸 만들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이렇게, 여섯 칸도 있네요. 여기 여섯 개도. 그죠? 여섯 개. 가장 많은 걸로 만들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21줄 6칸짜리로 표를 우선 만들겠습니다. 자, 21줄 6칸짜리로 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다 지우고, 자, 파일에서 새 문서 해가지고 빈 문서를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표를 만들 때는 어디로 가신다? 표를 만들 때는요, 입력에서, 자, 입력에 가시면 입력 있죠? 입력에서 가장 왼쪽에 표라고 있죠? 표 클릭하시고, 자, 표 만들기라고 창이 나옵니다. 자, 보이시죠? 표 만들기. 자, 여기 보시면 줄수, 칸수 나와 있죠.
아까 줄수는 몇 줄이죠? 21줄이었죠. 자, 21줄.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화살표로 이렇게, 자, 여기 보이시죠? 제가 누르고 있는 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죠? 자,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21를 갖다가, 아니면 직접 써주셔도 됩니다. 자, 여기 돼 있는데 이거 지워버리고 delete 키로 지우시고 21줄이다 라고, 그 다음에 칸은 6칸이었죠? 6칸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제가 센 것처럼 21줄 6칸짜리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자, 다른 부분은 그냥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너비 단에 맞춤, 높이 자동이다. 그 다음에 기타 부분에서 글자처럼 취급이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표를 갖다 글자처럼 취급하겠다라고요. 자, 마우스 끌기로 만들기로 이것도 체크돼 있고요. 이거 체크하시면 이거 어떻게 다 마우스로 이렇게 끌어 가지고 표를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마우스 끌기로 만들기라고 하고 만들기 하시잖아요. 표가 안 만들어지고, 자, 여기 보이세요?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이상하게 변했죠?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제가 드래그해서 이렇게 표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자, 마우스 끌기로 표 만들기 하면은 마우스를 끌어 가지고 표를 만들 수 있다 이 뜻이에요. 자, 표 지울게요. 표 지울 때는 테두리, 마우스로 테두리 부분 있죠? 클릭하세요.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바뀌어지죠. 이렇게 네모난 점선이 나오는 거 보이죠? 클릭. 자, 선택되죠? 그리고 delete 키로 삭제하고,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입력해서 표. 자, 마우스 끌기로 만들기라고 되는데 이거 해제해 주시고 글자처럼 취급이라고요. 자, 우리가 표 만들 때는요, 글자처럼 취급이라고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고 만드세요. 그래서 글자처럼 취급해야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뭐 글자처럼 왼쪽, 오른쪽, 가운데 이렇게 정렬을 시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만들기 이렇게 하시면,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뭐가 만들어졌죠? 21줄 6칸짜리의 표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전에 아까 만들려고 하는 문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위에 이 첫 번째 줄은 뭐가 돼 있죠? 자, 이 첫 번째 줄, 이 부분들은 다 합쳐져 있는 거죠. 여러분들 첫 번째 줄은 어떻게 돼야 돼요? 한 개로 이렇게 다 합쳐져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줄을 갖다가 여러분들 다 어떻게 한다? 합쳐야 돼요. 자, 이걸 갖다가 우리가 뭐 한다? 셀 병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셀 병합. 그러니까 요 칸 하나하나를 갖다가 우리가 셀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요걸 갖다가 병합을 시켜라. 이렇게 하나로 만들라는 얘기죠. 그리고 글씨 써주면 되겠죠. 이 상태. 자, 그래서 첫 번째로 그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문서는 우선 우측으로 제가 빼놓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위에, 자, 여기 첫 번째 셀의 빈 곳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키 누른 채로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드래그. 자, 드래그 해주시고, 자, 지금 이게 제가 화면이 작죠? 선생님, 저는 선생님처럼 화면이 작지 않은데요. 저는 커요. 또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자, 보기에 가셔가지고, 자, 보기 메뉴 있죠? 보기 메뉴 누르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폭 맞춤, 쪽 맞춤 있는 거 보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있고, 플러스는 화면 확대하는 거 보이세요? 마이너스 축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화면을 갖다 확대하거나 축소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 폭 맞춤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아니, 쪽 맞춤, 폭 맞춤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쪽 맞춤, 폭 맞춤. 폭 맞춤 하면 문서 폭에 맞게 화면이 조정이 됩니다. 자, 보이세요? 그러니까 문서 작성할 때는요, 폭 맞춤으로 해서 작성을 하시면 이렇게 문서 폭이 다 보일 수 있도록 화면을 갖다 조정을 한다는 얘기죠. 쪽 맞춤 하시면 전체 페이지가 보이도록 문서의 화면이 조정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작성할 때는 그래서 폭 맞춤으로 이렇게 하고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죠? 합쳐야죠. 자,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여기 빈 곳에다가, 자, 마우스 포인트 보이시죠? 제가 움직이고 있죠? 자, 첫 번째 셀의 빈 곳에서 왼쪽 버튼기 누른 채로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끌어주세요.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표에서 블럭 설정할 때 어떻게 한다? 빈 곳에서, 자, 이렇게 빈 곳에서 마우스 어디요? 왼쪽 버튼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 하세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끌어주세요. 자, 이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는데 이게 뭐다? 블럭 설정을 한다라고 얘기하죠. 블럭 설정. 자, 그래서 이렇게 블럭 설정 잡아주시고, 자, 셀 합치기를 해볼게요. 셀 합치기가 뭐죠? 이걸 합치겠다. 얘네들을 갖다 합치겠다. 이 뜻입니다. 자, 오른쪽 버튼. 자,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는데 이 안에서 검정색으로 블럭 설정된 이 안에서 오른쪽을 눌러주세요. 오른쪽 누르니까 어때요? 메뉴가 튀어나오죠. 이렇게. 자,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셀 합치기라고 돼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 셀 합치기라고 제가 가리키고 있죠? 셀 합치기 클릭. 자, 어떠십니까? 이렇게 셀이 합쳐진 거 보이세요? 아까 걔네들이 다 하나로 합쳐졌죠. 이렇게 나눠져 있던 셀들이 하나로 합쳐진 게 보이십니다. 자, 이게 셀 합치기. 자, 셀 합치기. 다시 취소해 볼게요. 취소할 때는 여러분들 내가 작업하다가 잘못했어요. 그럼 취소하겠다. 그럼 무슨 키죠? 컨트롤 Z. 우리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 있죠? 그리고 Z키 눌러주시면 이게 뭐다 여러분들? 실행 취소다. 내가 실행했던 작업들을 뭐한다? 취소하는 거. 컨트롤 Z. 알겠죠? 이게 실행 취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했을 때는 이렇게 컨트롤 Z 눌러서 여기 컨트롤 키 있죠? Z키. 컨트롤 키 누른 채로 Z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컨트롤 누르고 Z. 자, 실행 취소할게요. 자, 그리고 셀 합치기 할 때 이렇게 하셔도 되세요. 좀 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이렇게 블럭 설정 잡고 M자를 누르세요. 여러분들 영어 알파벳 M자 있죠? M. M이 뭐다? 셀 병합 단축키예요. 자, 셀 병합 단축키다. M이 뭐라고요, 여러분들? 셀 병합할 때, 셀을 합칠 때 쓰는 단축키. 머지의 약자예요. 머지. 자, 그래서 블럭 설정 잡고 M자 어때요? 합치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셀 합치기 된 거. 자, 그래서 단축키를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이렇게 셀 합치기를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단축키는 버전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옛날 버전이나 지금 나오는 거나 앞으로 나올 거나 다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글씨를 써 주겠습니다. 글씨를 갖다 아까 나와 있는 글씨 적을게요. 건축물 한 칸 띄고 유지 관리 상태 조사서라고, 자, 이렇게 내용을 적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이죠? 이게 만들려는 문서죠. 이렇게. 자, 그래서 글씨를 적어주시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글씨체도 바꿀게요. 블럭 설정 잡으시고, 자, 블럭 설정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글씨체는 어디서 바꾸죠? 위에 도구 모음, 우리 서식 도구 모음이죠. 위에 보시면 함초롱 바탕이라고 글씨체가 지금 되어 있네요. 그죠? 함초롱 바탕의 글자 크기 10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거 바꿔볼게요, 여러분들. 글씨체는 함초롱 바탕 말고 뭐 여러가지 쭉 나와 있죠, 글씨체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원하는 글씨체를 갖다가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굴림체로 그냥 할게요. 그리고 자, 글자 크기는 15포인트. 자, 여기 보이죠? 이게 글자 크기죠? 이렇게 눌러서 15포인트, 뭐 이렇게 작게 이렇게 만들어요. 15포인트. 그리고 가운데 정렬 시켜 놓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정렬 있죠? 가운데로 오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요. 자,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대충 이런 식으로 글씨를 썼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셀 높이를 좀 조절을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무슨 말이냐면 이 높이가 좀 틀리죠? 높이가. 자, 이 셀의 높이가, 이 셀에 대한 높이가 틀리죠, 높이가. 자, 이 높이가, 그죠? 낮게 돼 있는데 이 셀 높이를 갖다가 조금 조정을 갖다가 쭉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셀 높이 조정을 갖다가. 자, 그래서 블럭 설정을 잡으셔야 하는데 한 개 셀은 이렇게 블럭 설정이 잘 안 잡혀요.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글자만 잡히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의 셀을 블럭 설정 잡을 때는요, 키보드에서 F5 키 있어요, 여러분들. 자, 키보드에서 상단에 보면 F5 키라는 키가 있습니다. 자, 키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F5라고 있죠, 여러분들. 이게 빛반사가 돼가서 F4 옆에 F5 요 키 있죠. 요 키 눌러주시면 되세요. F5 키.
자, 그래서 F4키 눌러보세요. 어때요? 블럭 설정 잡히는 거 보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블럭을 갖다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블럭 설정. 또는 이렇게 하셔도 돼요. 블럭 설정 이렇게 드래그해서 잡는다고 그랬죠? 셀에서 왼쪽 버튼 누른 채로 드래그. 자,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여기 이 셀 있죠? 한 셀만 딱 찍으세요. 얘만 또 블럭 설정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높이를 조절을 해볼게요. 높이 조절은 어떻게 한다는, 높이 조절은 컨트롤 키 누르고, 자, 여러분들, 자, 우리 높이나 너비 같은 걸 조정할 때는요, 컨트롤 키 있죠? 컨트롤 키 누르고 방향 키를 이용해서 표의 크기를 갖다가 조정할 수 있다. 표에서 크기를 갖다가 또는 셀의 크기를 갖다가 조정할, 아시겠죠? 무슨 키요? 컨트롤 방향키를 이용하시면 된다라는 거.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자, 이렇게 블럭 설정 잡았죠. 컨트롤 키 누르고 방향키 밑으로, 자, 밑으로 내려볼게요. 자, 어떠세요? 높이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이 셀이. 자, 컨트롤 방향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컨트롤 키 있죠? 컨트롤 키 요거. 자, 이 컨트롤 키와 무슨 키요? 이 방향키를 이용해서 뭐 한다? 표의 또는 셀의 너비나 높이를 조정할 수 있다. 자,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해보세요. 되나 안 되나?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컨트롤 키 누르고 아래 방향키로 이렇게 딱 누르면요, 밑으로 내려가요. 자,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컨트롤 키 누른 채로 또 위쪽으로 올리면 올라가고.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자, 이렇게 크기가 조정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자, 보세요. 제가 이 넓이도 조정해 볼게요. 컨트롤 키 누른 채로 왼쪽 방향키 누르면 왼쪽으로 줄어들어요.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표가 어떻게 되죠? 왼쪽으로 줄어들고 오른쪽, 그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셀의 크기, 표의 크기를 조정할 때는 무슨 키? 컨트롤 방향키로 조정할 수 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자, 뭐를 할 거냐면 요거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부분. 일반 현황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 자, 일반 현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갖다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몇 개가 셀 병합이 되어 있는 거죠? 합쳐 있는 거죠. 여기 셀 병합 되어 있죠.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거. 몇 개예요? 여기 보면 소유자, 여기 하나, 둘, 그죠? 줄이 두 개겠죠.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몇 개를 합친 거다? 6개의 셀을 합친 거다라고. 6개의 줄을 합친 거죠. 그죠? 6개. 자, 그러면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6개를 잡아주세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를 잡죠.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6개 잡은 거. 자, 이 왼쪽 첫 번째 칸에서 6개를 잡습니다. 자, 블럭 설정 잡을 때 여기 셀에서 왼쪽 버튼이 누른 채로 내리시라고 그랬죠. 이렇게 마우스로 끌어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셀 병합 합친다. 합칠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단축키 한번 써볼까요? 단축키 뭐였죠? M. 이렇게 하시면 셀 합치기가 됩니다. 자, 보이시죠? 자, 셀 합치기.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어떤 거 한 거다? 지금 여기 일반 현황이라고 이거 만들기 위해서 셀 합치기를 한 거예요. 셀 합치기. 자, 되셨습니까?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글씨를 갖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글씨를 갖다가 이렇게 써보세요. 일반 현황 이렇게 글씨. 잠깐만요. 오타. 글씨 일반 현황이라고 이렇게 글씨를 써주시고, 자, 요 셀만 한 셀만 블럭 설정 잡아볼게요. 우리가 한 셀만 블럭을 잡을 때는 무슨 키를 누른다? 여러분들 키보드에서 한 셀만 F5키. 자, F5키 누르니까 어때요? 한 셀만 잡히는 거 보이죠? 자, 컨트롤 방향키로 이렇게 내려보세요. 컨트롤 방향키로 어때요? 자, 그리고 컨트롤 방향키로 밑으로. 자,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밑으로. 자, 그래서 아까처럼 제가 보여드린 예제처럼 지금 이 부분, 자, 보이시죠? 이 부분을 갖다 지금 만들었습니다. 자, 보이세요? 이 부분. 자, 그래서 글씨를 쓰시고 이렇게 좁히면 글씨들이 쭉 내려가겠죠. 자, 해제할게요. 블럭 설정 돼 있는데 해제, ESC 눌러서 해제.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를 해볼 거냐면 이제 어느 부분을 만들어 볼 거냐면 여기 소유자라고 있죠. 여러분들 이거 몇 개 합쳐야 돼요? 두 줄 합쳐야죠. 자, 소유자 부분은 어떻게 되셔야 한다, 여러분들? 이 두 줄을 갖다가, 그죠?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이 두 개를 갖다가 합쳐야 한다. 합치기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두 줄을 갖다가 이렇게 블럭 설정 잡고 합치기. 합치기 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오른쪽 버튼 셀 합치기 또는 M자를 눌러줘도 된다 그랬습니다. 블럭 설정 잡고 키보드에서 알파벳 M. 어때요? 자, 그 다음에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자, 글씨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1번, 자, 동그라미 1번 하고 소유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여기다 동그라미 1번. 자, 동그라미 1번을 근데 어떻게 넣죠? 자, 우리 한글에서 특수문자를 갖다가 삽입할 때는요, 여러분들 무슨 키를 갖다가 이용해서 넣는다? 자, 단축키 알려드릴게요. 컨트롤. 자, 많이 쓰는 거니까 이거 한글에서 특수문자 넣는 거 많이 쓰겠죠. 컨트롤 F10. 자, 컨트롤 F10이 뭐다? 문자 삽입. 그러니까 내가 키보드에 없는 여러 가지 문자들 있죠. 그런 거 삽입할 때 컨트롤 F10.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 커서 놓고 컨트롤 키 누르고 F10.
자, 어때요 여러분들? 문자표 입력이라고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 자, 보이시죠? 자, 문자표 입력이라고 이렇게 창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찾는 문자들을 어디서 찾냐면요, 한글 문자표라고 있습니다. 여기 탭들이 여러 가지 있죠. 사용자, 문자, 유니코드, 한글, 완성형 문자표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찾는 도형들은 한글 문자표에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글 문자표 있죠. 한글 문자표. 자, 한글 문자표 여기 보이시죠? 제가 확대해서, 그죠? 여기 한글 문자표. 자, 왼쪽에는 문자 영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이 부분 어디를 갖다가 이제 찾아보시면 정각기호 일반이라고 있는데, 정각기호 일반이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것들을 여기에 모아져 있다. 전화기 기호나 별이나 보이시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것들. 자, 그러면 아까 동그라미 1번으로 돼 있었죠. 그거는 정각기호 원 찾아보세요. 문자 영역에서 정각기호 원이라고 있죠. 그럼 뭐가 있다 여러분들? 여기 원문자들 기역, 니은, 동그라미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자, 밑으로 내려보세요. 밑으로 내려오면 동그라미 1번 있네요. 요거 그리고 선택하시고 넣기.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이제 들어갔겠죠. 어때요? 동그라미 1번 들어간 거 보이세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소유자라고 글씨를 써야겠네요. 여기다가 한 칸 띄고 소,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유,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소유자 이런 식으로. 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자, 여기에다가 소유자 다음에 뭐 써야 돼요? 성명, 그죠? 자, 성명 집합 건물은 대표자 뭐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다 성명 가로 열고요. 집합 건물은 대표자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이게 주민등록번호 다 있죠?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여기 빈 칸 있죠? 그리고 여기다가 주민등록번호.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두 개를 합치면 되겠네요. 이렇게 블럭 설정 잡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두 개의 블럭 설정 잡고 뭐 한다? 합치기. 합치기 할 때 쓰는 단축키 뭐였죠? M, 머지. 그죠? 이렇게. 자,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성명, 집합 건물은 대표자라고 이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작게 만들어줘야 하니까 블럭 설정 잡고요. 블럭 설정을 잡으시고 여기 작게 만들어줘야죠. 자, 글씨를 좀 더 작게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보면 선생님 여기 두 줄로 돼 있는 것 같은데 보이시죠? 두 줄이죠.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한 줄이죠. 여기서 엔터키 한번 더 치세요. 자, 어때요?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소유자 여기 첫 번째 줄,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은 주소, 그 다음에 가로 열고 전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자, 그 부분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 글씨 크기가 아까 얼마였죠, 여러분들? 7포인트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도 이 부분도 글씨 크기를 갖다 나중에 7포인트로 다 바꿔주시면 되겠죠. 글씨 7포인트. 자, 그래서 블럭 설정 잡고 여기 부분 글씨 바꾸겠다. 여기에서 7. 자, 그 다음에 여기 셀 병합 여기 합치세요, 다. 그죠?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칸을 갖다가 이렇게 하나로 합쳐버려야겠죠. 지금 어디 만드는지 아십니까? 여기 부분이요. 그죠? 이 부분. 자, 그래서 합치기 할 때 쓰는 단축키 뭐였죠? M. 자, 그래서 여기다 뭐라고 쓴다? 주소. 자, 주소 적고 쭉 가가지고 여러분들 여기서 뭐라고 쓴다? 여기다 전화. 이렇게 스페이스바로 띄워주세요. 전화. 자, 여기에서 앞뒤로 한 칸씩 띄고. 자, 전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스페이스바 밀면은 글씨가 지워져요. 이렇게 글씨가 지워질 때가 있는데 이게 왜 그렇다? 여러분들? 선생님 이상한데요? 글씨가 지워집니다. 그죠? 글씨가 써져야 하는데. 자, 그런 경우는 무슨 상태냐면 여러분들 수정 상태라서 그래요. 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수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되어 있을 거예요. 밑에. 자, 글씨가 이렇게 지워지는 부분이 지워지시는 분들은 이걸 보셔야 합니다. 이걸 확인하세요. 밑에 보면 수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 그죠? 수정. 수정 상태는 글씨가 수정이 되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글씨가 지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바꿔주셔야 합니다. 자, 이걸 갖다가 어떻게 바꿔줘야 한다? 자, 수정 대신에 이 부분을 뭘로 바꿔준다, 여러분들? 삽입으로 바꿔줘야 돼요. 수정 대신에 삽입. 그러면 키보드에서 무슨 키를 누른다? Insert 키를 눌러주셔야 돼요. Insert 키. Insert 키가 어떤 거예요? 그죠? 어떤 거죠? 여러분들 이 키죠. 이게 뭐라? Insert 키. 자, 얘를 insert 키라고 그러죠? 예, 지금, 예. 이거는 뭐 할 때 쓴다? 삽입과 수정 상태를 바꾼다. 한글에서. 알겠죠? 삽입할 수 있는 상태, 수정할 수 있는 상태를 갖다 변경할 때 쓰는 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삽입 상태로 만들어 볼게요. 지금 수정이죠. 자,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여기서 insert 키 한번, 아까 제가 알려드렸죠? Insert 키. 여기 삽입이라고 바꾸는 거 보이죠? 그리고 글씨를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전 써지죠? 이렇게 delete 키로 당기고 여기 스페이스바 밀어서 띄워주세요. 자, 이렇게 띄워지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소유자 첫째 줄, 둘째 줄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